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마지막으로 명령과 권면을 주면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메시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는 먼저 이 명령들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두 가지로 명령하는데요. 어떤 명령들이 소개되는지 우리 십일 절 상반절을 보시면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진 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뭘 이들이 가지고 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신앙, 그것을 굳게 잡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굳게 잡아야 할 것이 있고 굳게 잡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굳게 잡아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 신앙입니다. 다른 것은 좀 헐겁게 잡으셔도 됩니다. 돈을 버는 일이라든지 이 세상의 명예를 추구하는 일, 그것은 살짝 잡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굳게 잡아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요, 우리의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을 굳게 잡을 때 모든 것이 굳게 잡혀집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믿음을 굳게 잡을 때 모든 것들의 안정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 딸이 어제 차를 타고 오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세상이 주는 기쁨과 하나님이 주는 기쁨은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으면 세상의 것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세상의 것을 꽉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향한 신앙을 굳게 잡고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정리, 정돈됩니다. 우리가 잡아야 할 것, 잡지 말아야 할 것, 이 세상에 살면서 잘 분별하며 살아가십시오.
세상의 것을 너무 꽉 붙들고 살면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게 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분별 없이 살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그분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그것이 도통 분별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제가 종종 언급드렸지만 본이라고 하는 말을 어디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죠? 옷을 만들 때 본을 잘 뜨라라는 소리를 종종 듣게 됩니다. 본을 보고 똑같이 옷을 만들고 수선합니다. 그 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본, 그것은 세상과 일치된 삶을 말합니다. 그 삶이 세상의 것을 꽉 붙들고 살아가는 삶 아닐까요? 그렇게 살면 뭐가 하나님의 뜻이고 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구분 못하고 분별 못하며 살게 됩니다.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이 왜 하나님께 칭찬만 받았을까요? 뭘 지켰다고요? 신앙의 정조를 지킨 것입니다. 그 신앙의 정조를 지켰다는 말은 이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그것을 잘 분별하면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막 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아무렇게나 이 세상 살아가지 마십시오. 어제도 보았지만 십 절 하반절을 보시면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분명히 온 세상에 임한 시험, 즉 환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이 심판, 예수 믿지 않는 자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전혀 관심 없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분명히 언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속한 자들이 되어서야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도 보십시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온다는 말은 빌라델비아 교인들에게는 복된 소식입니다. 왜요? 신앙을 지키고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갔기에 예수님이 속히 온다는 소식은 그들에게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들이 예수님 때문에 이 땅에 살면서 그들의 신앙을 지켰으니 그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고대하고 바라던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 역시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가 되어야 합니다. 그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고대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이 세상 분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명령을 합니다. 십일 절 하반절을 보시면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어제도 제가 서머나 교회를 잠깐 소개할 때 서머나 교회가 받는 상이 생명의 면류관이었습니다. 똑같습니다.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나 칭찬받는 교회가 받는 축복이 뭐냐 하면 그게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혹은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다 같은 말인데요. 마라톤 경주자가 승리했을 때 받는 그 당시 월계수와 같은 승리의 관입니다. 이 생명의 면류관은 우리가 저 하늘나라에 갔을 때 영생과 함께 받는 상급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 상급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이 세상을 살면서 헛된 것을 추구하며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막 살아갔을 때 그 생명관을 받는 그 자격이 놓치게 되는 그 우를 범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불렀던 찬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가사를 보십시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 여러분, 그 주님이 두 팔을 벌리면서 너 참 잘 살았어. 그 신앙을 잘 지키고 믿음을 잘 지키고 살아왔어. 그래서 여러분의 끝에서 주님을 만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영광의 주님이 여러분을 안아주시는 그 예수님의 품에 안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아무렇게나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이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 면류관을 받게 되는 주님의 귀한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고 설교 마무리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